지렁이도 한 대 넣었는데 거의 입질이 없이. 야, 웬만하면 그렇더니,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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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저, 그렇지, 뭐야.
이십 도를 웃도는 기온 때문에 이제는 낮 시간의 날씨도 제법 덥게 느껴진다. 오늘 꾼은 잔잔한 바람이 불어오는 평지형 저수지를 선택했다.
야, 낮 기온은 지금 엄청 뜨겁습니다. 바람이 이제 고마울 때가 아, 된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바람이 불면서 그래도 서늘서늘 하지만은 밤 되면 또 기온이 많이 떨어집니다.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아, 요즘 시기는 평지형을 갈까, 아, 중계곡지를 갈까 상당히 좀 고민스러운 그런 시기입니다. 사월 초가 되면은 아, 산란 기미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 출조지를 찾기가 상당히 좀 어, 복잡해지는데, 그래도 어, 저는 오늘 어, 산란 기미가 아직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평지형 저수지를 찾았습니다. 아, 연안은 어, 갈대와 부들, 줄풀들이 잘 발달되어 있는 곳인데, 아, 일단 제 방에서 가까운 어, 첫 번째 골 홈통입니다. 아, 지금 최근에 보니까 약간 배수의 기미가 있습니다. 일주 전에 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배수가 됐다 해서 상류를 포기하고 지금 제 방 가까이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아마 수문이 고장났다는 얘기를 듣고서 아마 상류는 조금 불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하류권 포인트를 잡았는데, 그 결과는 어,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결과를 봐야 알겠습니다만, 그래도 포인트가 그래도 붕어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생각해서 어, 일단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일단 지금부터 해질 때까지, 어, 어두워질 때까지가 약간 좀, 어, 최근에는 피크타임이라 조금 낮 시간부터 좀 집중을 하면서 어, 시작하겠습니다.
산란 전이기에 밤낚시의 조황은 좋지 않아 보인다. 그래서 초저녁까지 집중해서 입질을 기다려보려 한다.
딱 열두 대를 펴놓고 보니까는 한 군데가 좀 아쉽네. 이거 한 대만 더 펴보자고요. 수심이 한 육십 센티미터 나오는데, 아, 뭐 거기가 조금 아쉽네. 딱 수초 막탄 끝이라 한번. 자, 지금 사월 초가 되면서 이제 부들, 어, 새순들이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물속에도는 더 많이 올라와 있겠죠. 어, 바닥이 그, 그러니까 상당히 좀 지저분합니다. 새순도 올라오고 기존에, 어, 죽은, 어, 풀도 많기 때문에 바닥은, 어, 상당히 이제 지저분한 걸 조금은 정리를 하고, 어, 찌를 세울 곳에서는, 어, 좀 깨끗하게 잘 떨어지게끔 만들었습니다. 약간 하류 쪽 홈통 포인트이기 때문에 약간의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은, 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심이 전체적으로, 어, 얕은 수심 육십 센티미터고 가장 깊은 데가 구 번대가 일 미터 한 삼십 정도 나옵니다. 고기가 언덕에서 툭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 거의 다 지금, 어, 수초 쪽에 붙여서 둔덕에다 올려놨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거의 수초를 넘겨쳐서, 어, 좀 골이나 좀 깊은 곳을 노렸는데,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얕은 곳, 어, 수초 바짝바짝 붙여서 가장 짧은 데들이 확률이 높습니다. 긴 데로 해봐야 뭐 연안 쪽으로 바짝 붙여서, 어, 긴 데를 쳐야지, 어, 가운데다가 쳐가지고 사실 입질 받기는 더 어려운 시기입니다. 어차피 산란 전 시기이기 때문에 붕어는 무조건 수초 안쪽으로 얕은 수-, 수심대로 올라타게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조금 얕은 데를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수초에 바짝바짝 붙이고 일단 둔덕에다 다 올려놨습니다. 어, 여기도 블루길 배스가 있기 때문에 미끼는 조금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렁이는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잠깐, 어, 탐색 한번 해보고요. 옥수수와, 아, 글루텐으로, 어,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은 푸르러 눈을 즐겁게 하고 선선한 바람이 조용히 불어와 땀을 식혀주니 기분만큼 좋은 계절이다. 꽃들도 나무가지 위에 예쁘게 피어 손을 흔들며 꾼을 반겨준다.
어두워지니까 쌀쌀해지네.
오늘은 날씨가 좋아 낚시하기에 좋은 하루다. 주변의 조사들도 붕어를 만나기 위해 분주한 준비를 이어나간다.
야, 살짝 좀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오늘 수심대는 제일 얕은 데가 육십 센티미터에서 일 점 삼 미터, 아, 가장 짧은 데가 이십팔 대에서 오십 대까지 폈습니다. 아, 지금 왼쪽, 어, 갈대와 부들 쪽이 조금 긴 데가 펴져 있고, 오른쪽, 어, 독립 부들, 어, 안쪽으로 해서 조금 짧은 데가 펴져 있습니다. 입질 받으면 그래도 좌측이 훨씬 유리할 것 같은데, 우측도 지금 십 번 같은 경우는 조금 턱에다 살짝 올려놨기 때문에, 자, 거기만 타고 들어오면은 정말 뭐 어디 하나, 아, 입질 안 들어올 데가 없는데 꽝만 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기적으로 그래도 붕어 만날 확률은 높지만은 또 딱 맞지 않으면, 붕어들이 타고 들어오지 않으면, 연안으로 타고 들어오지 않으면은 거의 또 입질을 못 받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또 꽝만 면하는 목표로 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아, 미끼는 지금 글루텐 네 개, 아, 옥수수, 나머지는 옥수수입니다. 지렁이는 좀 밤에 늦게나 새벽에 한번 한두 대 한번 넣어보고요. 지금 아마 지금 넣으면 바로 블루길이, 어, 아마 덤빌 겁니다. 낮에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어, 수초를 툭툭 치는 것도 보여서 낮에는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입질을 안 하는 거 보면은 먹이 활동하는 시간대가 맞지 않기 때문에 뭐 입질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붕어는 낮에도, 어, 수초 안쪽으로 좀 들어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입질을 기다리는 사이 어느새 칠흑같이 밤이 드리워졌다. 곳곳에 가로등 불빛들이 하나씩 켜지고 깜깜한 저수지를 비추며 밤을 밝혀준다. 초저녁 입질까지 못 봐 아쉬움이 있기에 초조히 입질을 기다려보는 꾼.
구멍이 너무 조그마한가 보다. 어떻게 꼼짝을 한 번 안 하냐? 수초 안쪽에 한번 지렁이 한번 넣어보고. 아, 밤 되니까 이것도 쌀쌀합니다. 야, 입질이 지금 막 밤 열두 시인데 입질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야, 그렇다고 한 번을 깜빡을 안 하는데, 야, 밤낚시가 안 될 모양인 것 같, 같습니다. 아, 입질을 받을 것 같으면 초저녁에 딱 입질 한번 들어오면서 그래도 기대감이 있는데, 아, 기대감이 전혀 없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새벽에 해야 되려나 지금 많이 망설여지는데, 야, 아무래도 쉬었다가 아, 새벽 아침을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한번. 지렁이도 한 대 넣었는데 거의 입질이 없이. 야, 웬만하면 그렇더니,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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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저, 그렇지, 뭐야, 와, 뭐야, 오, 뭐야, 멘트 하는데 붕어가 나오냐? <laughs> 야, 나, 야, 그렇게 조용하다가, 어이구, 씨. 와, 저기 올라왔는데 안 넘어온다. 야, 사이즈가 엄청났는데, 야, 멘트 하는데 저게 한번 살짝 깜빡거려서 제가 계속 그쪽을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우, 아, 부들이 큰 덩어리를 하나 끌고 나오네.
오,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우. 우와, 너무 위에 넘어오는데. 뭐냐? 붕어죠? 붕어는 붕어인데. 아, 저, 어이씨. 우휴, 우휴. 와. 야, 그렇게 입질 없다가 멘트 하는데, 야, 근데 토종이 아닌 것 같아. <laughs> 토종이 아닌 것 같아. 아, 나 진짜. 잠깐만요. 잘 봐야겠는데. 어, 토종이네, 토종. <laughs> 예, 얼른 봐서 떡인 줄 알았는데 토종입니다. 자, 지금 열두 시가 거의 다, 다 됐습니다. 그래서, 아, 입질이 하도 없어서 쉬었다가 새벽에 해야 되나 그런 굉장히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 멘트 하는 중, 하는 중에 지금 지가 한번 깜빡깜빡해서, 자, 유심히 자꾸 그, 그쪽을 돌아봤는데 지가 쭉 밀어 올립니다. <laughs> 자, 야, 기대감도 없이 이 시간까지 왔는데, 야, 참. 어떻게 조명을 켜니까 붕어가 나오냐. 우, 정확히 사자네. 정확히 사자야. 어? 예, 정확히 사자네요. 아래, 아래 꼬리가 조금 더 기네. 알이 꽉 찼네요. 야, 정말 저는 거의 어, 이 시간까지 포기 상태였습니다. 아, 잘하면 새벽에는 한번, 새벽에는 아침에 한번 주겠다. 어, 그런 생각으로 마음을 비웠는데, 그 비운 순간 멘트 하면서 지금 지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우측 어, 십일 번대가 어, 미끼는 글루텐인데 수심은 한 일, 일 미터 조금 어, 왔다 갔다 그런 수심입니다. 크게 어, 바깥쪽으로 길게 치, 치지 않고 딱 턱 위에다가 어, 당겨서 올려놨거든요. 어, 그 수심에서 지금 딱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떻게 포기 상태에서 한 마리 준 거, 준 게 아닐까 하는 싶은 심정입니다. 수심이 조금 낮아서 잘 갈라나 모르겠네. 자, 잘 가서 커라, 잘 커라. 자, 심술을 또 부리고 가네.
자, 그래도 한 마리 나왔으니까 기대감에 조금 더 해봐야죠, 이제.
포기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이내 신호가 왔다. 급격히 떨어진 밤기온에 몸까지 움츠리게 만들지만 사자 붕어를 낚아내고 나니 밤을 새도 추울 것 같지 않다.
지금 블루길 활성도가 얼마나 좋은가 한번 봐야죠. 블루길이 안 덤비면은 붕어가 붙을 거고. 자, 이제 먼동이 살짝 터오고 있습니다. 아, 밤이 조금 짧아지긴 짧아졌습니다, 이제. 자, 어제 열한 시, 열두 시 조금 안 돼서 한번 입질 받은 이후로는 아주 조용합니다. 자, 아침에 또, 아, 한 번의 행운이 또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집중해서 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침에 활성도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어, 아침에 한 번 더 기대를 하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원래 참 산란 전에는 밤낚시가 잘 안 되는데 그래도 한 번 입질 받았기 때문에 좀 밤을 새워봤는데 그 이후로는 자, 너무 조용합니다. 나 일단 밤 기온이 아직까지는 차갑기 때문에 조금 아침 딱 동토 오면은 한 번 더 기대하겠습니다.
음, 지렁이 내니까 바로 부르기를 다 던지네. 아, 여기도 조그만 한데 해가 떠서 약간 이제 따뜻함을 느낍니다. 배수가 그래도 약간씩은 되기 때문에 조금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침 입질 조금만 더 기다려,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침이 확실히 더 좋은 어, 피크타임인데 아직까지는 아침 입질이 없습니다. 조용히 싹 올라와서 한번 먹어야 되는데 안 먹네.
밤에 만난 사자 이후로는 별다른 입질 없이 아침이 되었다. 행여하는 마음에 지렁이를 꿰어 미끼로 넣어보았지만 역시나 블루길이 먼저 성화를 부린다.
인포 있는 자리는 저기 뭐야, 서리도 내리고.
평지형이냐 준계곡지냐의 선택의 기로에서 찾아온 이곳. 한 마리의 붕어라서 조금은 아쉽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 낚시를 마감하려 한다.
자, 하루에 한 번 입질을 기다리면서 어, 붕어를 잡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나 그게 아마 대물낚시인가 뭐 인지도 모르는데 그 집중하는 시간대에 입질 들어오면 다행인데 그 집중하는 시간대가 아닌 다, 다른 시간대에 입질 들어오면 놓치는 경우가 많죠. 딱 한 번 입질은 그, 그렇습니다. 야, 아침 입질을 정말 집중해서 기다렸는데 아침에는 지금 입질이 없어서 너무 집중하면은 아, 사실 또 붕어가 감지하고 있다가 그걸 느끼, 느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오늘은 이것으로 마감하고 다음 시간 또 멋진 거에서 어, 멋진 붕어 여러분 어, 만나, 만나 뵙도록 하고 이 시간 마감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이거 한 번으로 끝나냐.